켰어?
아니 노래 뭐 틀까?
아무거나 bad bad guy bad guy.
백가이가 뭐야? 틀어봐.
앉아 여기.
이건가?
앉아. 아니, 앉으라고.
아니 이거 마우스
자, 진행하세요.
켜졌어?
네.
뭐야?
켜졌어.
언제 켜졌다고 말해줘.
내가 켰다고 했잖아.
켜졌다고 말을 해줘야지. 나 켜진지도 몰.
켰다고 했잖아.
아니, 나 켜진지도 몰랐잖아. 언제부터 켜져 있었어 이거?
이거 아까부터요. 아니 근데 이거 안녕하세요.
왜?
나 옷 언니가 불려가네.
어.
동생?
어, 동생이야.
어, 근데 약간 다르게 생겼어.
쌩얼 비슷하지 않아?
쌩얼은 저 친구가 더 이뻐. <laughs> 나, 아니 나 자다 깜짝 깜짝 놀랐잖아. 옆에 할머니 자고 있어가지고.
언니나 잘해! 나는 콧구멍 괴물 짜고 있었어 옆에.
아니 근데 지도 지 쌩얼 이상한 걸 알아.
아니 나는 옆에 정윤종님 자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나한테 설렜어?
어, 뭔 개소리야, 뭘 설레.
아니.
우리 닭볶음탕 시켰어요.
응, 우리
닭볶음탕 올 때까지 좀만 이야기 소통 좀 하다가 어. 닭볶음탕 먹고 그 다음에 스타트자 이제.
좋아요.
뜨자고?
<clears throat> 요즘에
수단 별풍선 오백 개 더 주세요.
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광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술사 입니다.
어, 내 거 리액션 이거야. 뭔데? 오백 개. 찌그 찡그.
찡긋 찡긋
찡긋 찡긋. 아니 너 왜 냄새를 맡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뭐예요?
아니 우리 그거 썰풀자 어제 그래가지고 기다리다 뭐 했는지.
어 아니 우리 그래가지고 이제 아 어디서 기다리지 하는데 술은 안 땡겨가지고 이제 카페 들어가 있자 해가지고 카페를 찾으러 걸어다녔어. 근데 이십사 시간 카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걸어다니는데 너무 추운 거야.
음.
너무 추워가지고 딱 봤는데 타이 마사지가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 아빠 우리 타이 마사지 받으러 갈래? 그러면 어 그래 좋아 해서 갔다? 갔는데 그 타이 마사지 딱 입고 들어가서 포스 거기 가자마자 우리한테 씻으라는 거야. 월, 아니 왜 원래 씻으라고 해요? 난 내가 다니던 타이 마사지는 한 번도 씻으라고 말한 적이 없었어. 근데 그래서 핫바가 에? 씻으라고요? 이래, 이러는 거야. 어 이랬어. 그랬더니 씻어야 된대.
타이 마사지는 옷 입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옷 입고 해.
옷 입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그냥 샤워를 하래 우리.
아니 그러니까 샤워 샤워하라는 거야 우리한테.
어.
아니, 발은 그치, 발은 씻으라고 하는데 샤워를 하라고는 하진 않잖아. 우리한테 샤워를 하라 했어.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한 거야.
어.
그래서 아니요, 저희 그냥 마사지만 받을게요. 혹시 여기 건전 마사지 맞아요? 이랬더니 맞대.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보고 이십 분을 대기하라 그래서 들어갔다. 근데 완전 모텔이야.
맞아, 진짜 모텔 같은 거야, 막.
아니 원래 그 타이 마사지 하면은 이렇게 깜깜해가지고 커튼 이렇게 쳐 있거나 문 있거나 해서 안에 원룸 같은 방 안에 딱 그 마사지 받는 거 두 개만 있잖아.
음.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베드.
근데 들어갔는데
화장실이 딱 있고 모텔 들어가는 것처럼 진짜.
모텔이야. 근데 딱 들어갔는데 진짜 신발장 있지, 옆에 화장실 샤워하는 거 다 있지. 방에 딱 들어갔는데 모텔 막 그 수건이랑 막 그, 그래, 어 그렇게 돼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진짜 모텔처럼. 와.
그래서 나 들어가자마자 야, 여기 혹시 몰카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옷을 안 갈아입고
너무 무서웠어.
음.
있었어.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앉아 있었다 앉아 있었는데 핫바 옷 갈아입으려고 딱 이렇게 하자마자 언니 여기 몰카 있는 거 아니겠지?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여기 좀 근데 뭔가 이상해. 우리가 다니던 타이 마사지랑 좀 다른 거 같아 이러면서 거기 나왔거든.
어.
살 좀 쪄라!
빼야지. 아, 근데 살 안 찌는 거 진짜 부럽던데.
내가 한 손 들기 가능하냐고? 야, 이리 와봐. 들 수 있을 것 같아 보인다.
될 수 있을까?
너 나한테 여기 매달려봐. 하나, 둘, 셋. 아씨, 장난 아니야 너?
뭐야? 뭐야, 거의 마네킹인데, 이 정도면?
이게 맞냐?
이거 마네킹 아니야?
이게 맞아?
이거 마, 마네킹 아니에요?
이거, 야, 이건 아니지.
와.
근데 이거는 이 언니, 별비 언니가 그 힘이 센 거지.
경장이가 해봐 그러면.
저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 몸무게 몇, 얼마나 나가는데? 안 밝혔어?
네, 안 밝혔어요. 저 한, 저 한.
앞자리, 앞자리 뭐야? 아니, 나한테 입 모양만 말해봐.
저요? 뒷자리는 팔이에요.
아,
아, 아. 뒷자리는 팔? 한 손으로 들기 쌉 가능.
한 손으로 들기?
응.
한 손으로 힘들어, 언니.
어떻게 들어야 돼요? 이렇게?
아니 한 너가 매달리 너가 매달리면 되잖아. 내가 이렇게 매달려.
어, 어. 아, 이거, 이건 그냥 가능인데요. 아니, 힘드는 게 아니라 재밌을 것 같아.
종이 인형이야, 뭐야, 진짜.
진짜 종이 인형이네. 아 내가 내가 너 들어볼게. 아 너 너 앉아 있어봐.
저요? 아니, 제가 별비 언니를 드는 게 더 나을걸요? 저, 아, 안 될걸요?
아니야 내가 너 들어볼게. 그래 그래.
아, 저 들어볼래요.
아 잠깐 너 너 일어나. 잠깐만. 아니 너 일어나. 아 너 일어나. 잠깐만 이대로 끝내면 내가 이상해지잖아.
잠깐만. 아, 알겠어.
아니 이대로 끝내면 내가 이상해진다고.
아, 알겠어, 알겠어.
이리 와봐. 자 매달려봐.
저, 저 안 돼요.
매달려봐. 하나 둘 셋.
이거 저희 뭘 위한 거예요? <laughs> 누구를 위한 거냐고요?
아니, 아니 당면으로 편 먹은 거 실화야?
아니 진짜 안 부족하겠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당면 모른다고 이렇게 사람을 어?
어! 어!
빨리 삼 초 안에.
아 잠깐만, 이거 중요해요.
근데 평소했어.
<laughs> 그대로 떨어져.
아니 진짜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잠깐만.
이리 와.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아!
이렇게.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아,
아, 주접 떨지 마. 저리 가 그냥. 내가 뒤에 앉을게.